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경의를 우리가 표하는 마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로 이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사도들의 손을 거쳐서 많은 표징과 놀라운 일이 백성 가운데서 일어났다. 그들은 모두 한마음이 되어서 솔로몬 행각에 모이곤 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누구 하나 감히 그들의 모임에 끼어들지 못하였다. 그러나 백성은 그들을 칭찬하였다. 믿는 사람들이 더욱 늘어나면서 주님께로 나아오니 남녀 신도들이 큰 무리를 이루게 되었다. 심지어는 병든 사람을 거리로 메고 나가서 침상이나 깔짜리에 눕혀놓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 그림자라도 그들 가운데 누구에게 덮이기를 바랐다. 또 예루살렘 근방의 여러 동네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병든 사람들과 악한 귀신에게 시달리는 사람들을 데리고 모여들었는데 그들은 모두 고침을 받았다. 대제사장과 그의 지지자들인 사두개파 사람들이 모두 시기심이 가득 차서 들고 일어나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 그런데 밤에 주님의 천사가 감옥문을 열고 그들을 데리고 나와서 말하기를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남김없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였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있었다. 그때 대제사장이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의 원로회를 소집하고 감옥으로 사람을 보내어 사도들을 데려오게 하였다. 경비원들이 감옥에 가서 보니 사도들이 감옥에 없었다. 그리하여 그들은 들어와서 이렇게 보고하였다. 감옥문은 아주 단단히 잠겨 있고 문마다 간수가 서 있었는데 문을 열어보았더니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성전 경비대장과 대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서 대체 이 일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고 사도들의 일로 당황하였다. 그때 어떤 사람이 와서 그들에게 일렀다. 보십시오. 여러분이 옥에 가둔 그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비대장이 경비대원들과 함께 가서 사도들을 데리고 왔다. 그러나 그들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봐 두려워서 폭력은 쓰지 않았다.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선교적 삶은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낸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좀 묵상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여러분, 생명과 생명이 없는 것, 죽음, 생명, 사망, 죽, 생명, 이 차이는 뭐냐면은 예, 능력의 차이입니다. 사망은 능력이 없어요. 생명은 능력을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생명력을 사람들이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생명의 전달을 그의 제자들에게 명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모시고 사는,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면서도 예수님의 뜻과 무관하게 살 수는 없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연합된 인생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결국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은 생명의 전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생명의 전달자로 살기로 작정합니다. 놀라운 일은 생명의 전달자로 살려고 하는 순간부터 그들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복원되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사역 속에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거쳐서 많은 표징과 놀라운 일이 백성 가운데서 일어났다. 이 말씀 잘 보셔야 해요. 거기 보면은요, 사도들을 통하여서 많은 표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표징이라는 것 조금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와, 이건 놀랍다. 와, 어떻게 이런 일이 하고 우리가 경이롭게 여길 수 있는 일, 그게 한두 번 일어나면 우연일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표현하기를 많은 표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놀라운 일들이 거의 상식적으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거기 또 놀라운 일, 개정개혁에서는 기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거의 초자연적인 일이에요. 자연의 법칙을 뛰어넘는 그런 초자연적인 일들이 사도들을 통하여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다. 사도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전달자가 되기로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제자로서 선교적 삶을 이루어갈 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어마어마한 능력들이 우리 가운데 드러날 수밖에 없을까? 오늘 본문을 내용을 통하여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내용은 선교적 삶은 생명의 회복을 이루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 우리가 이 년 전에 Blessing 캠페인을 통해 가지고서 복음에 관하여서 굉장히 많이 묵상했습니다. 복음이 뭡니까? 복음의 핵심은 회복이에요. 그러니까 사망으로 회복 불능 상태에 있는 인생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서 살아, 살게 만드셨잖아요. 생명력을 복원시켰잖아요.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다는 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가장 중요한 결정체는 우리가 회복됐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부활을 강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는 중요한 evidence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연의 법칙, 인본주의적 사고 속에서는 그러므로 부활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본주의적 사고 속에서 사망 이후로 더 이상 인생이 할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상식처럼 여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은 그러므로 상식과 논리 영역 밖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상식과 논리 밖에 있는 이 부활을 자주 언급하셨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부활이라고 강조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수님의 말씀 우리가 꼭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의 정의에 따르면 결국 생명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생명은 생명을 낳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이 아기를 생산하지 죽은 사람이 아기를 생산하는 거 보셨습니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복원하는 일을 위하여서 자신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계승시킨 데는 중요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살아있다고 예수님은 정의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들에게 영혼을 다시금 부활시키는 일을 맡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므로 선교적 삶이 제시됐다는 말은 우리가 살았다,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구체적인 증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생명을 소유한 자들이었습니다. 생명 속에는 생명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실체가 고스란히 녹아 있어요. 다시 말해서 생명 속에 생명의 능력이 있어야 생명인 거예요. 살아있다고는 하나 능력이 없, 사람이 있다면은 그 의미 없잖아요. 여러분, 병원에 그 중환자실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숨만 하, 하, 하 쉬고 있는 사람 보면서 와, 살아있다라는 것에 대한 환희를 느낄 수 있어요? 살아있다면은 움직이고 살아있다면은 생명의 능력을 가진 그 어떠한 액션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병원에 그냥 식물인간처럼 누워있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그래서 식물인간이라 그러는 거예요. 한 알의 씨앗, 보기에는 무의미한 딱딱한 물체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씨앗이 땅에 떨어지면 생명력이 꿈틀거리며 결국 그 씨앗이 터지고 거기서 뿌리가 내려지고 줄기가 형성되어지고 잎사귀가 만들어지고 큰 나무가 되어서 더 나아가 열매를 맺게 되지 않습니까? 그 씨앗이 예수님 표현에 하면 땅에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생명은 결국은 능력을 드러나게 돼 있는데 생명을 얻었다 할지라도 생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씨앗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땅에 떨어지지 않으면 생명 능력이 드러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굉장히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에게 교훈을 주는 내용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생명력을 안고 있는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으면서 생명력이라는 이 능력이 시시때때로 드러나지 않는 이유는 마치 씨앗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듯 우리의 삶이 선교적 삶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 예수님 졸졸 따라다니면서도 한 번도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한 적이 없어요. 귀신도 못 쫓아냈죠.
또 맨날 싸우죠. 누가 크냐 다툼하죠. 고백은 있었지만은 실상 그 위대한 고백이 능력을 발휘해야 할 시점에서는 꼬리 내리고 뒷걸음질쳤죠. 나중에 예수님 십자가 처형당하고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에이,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고 다 돌아갔죠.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생명인데 그 생명을 계승한 제자들이라는 모습이 그들을 통하여 찾아볼 수 있어요? 없잖아요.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로 그들은 자신들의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요한은 요한일서에 내가 생명을 보았다라고 얘기해요. I have seen the life. 내가 생명을 보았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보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보았더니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생명의 근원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된 거예요. 그게 구약의 내용입니다. 그 구약의 내용을 통해서 그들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었는데 왜 우리의 삶이 이렇게 나약하기만 합니까? 그래서 성령께서 그들의 심령 가운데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확증시켜 주시기 위하여 강하게 감동을 주십니다. 그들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깨닫기 시작합니다. 아, 우리의 삶의 본질은 그러므로 이 생명을 전하는 것이다. 그때부터 그들의 사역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능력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성경이 전체적으로 우리의 신앙의 삶에 능력이 어떻게 행해질 수 있는가를 드러내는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일찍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통하여 생명을 얻은 사람을 향하여 능력을 드러내는 삶을 이룰 수 있다라는 내용을 단언적으로 표현하셨습니다. 그 능력이 행해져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께로 가기 때문이라는 점을 말씀하셨어요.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사역의 계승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내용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생명의 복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을 드러내지 못했을까? 이유는 간단해요. 선교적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 증인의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을 통하여 그들의 삶에 부여되어진 사명이 선교적 삶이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때부터요, 제자들의 삶은 능력 그 자체예요.
현대교회에서는 이 능력이 싹 사라졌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의 증인이 아니에요. 내가 편안하게, 편리하게, 어떻게 해서든 즐겁게, 다시 말하여 우리 그리스도의 정체성은 나를 위하여 사는 삶이에요. 그리스도의 증인이 아니라 결국은 나의 증인이에요. 이 삶을 살아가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도 본원적, 근원적으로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있는 생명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보면은요, 이제 사도들이 정말로 엄청난 능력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으로 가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심지어 병든 사람들을 거리로 메고 나가서 침상이나 깔짜리에 눕혀놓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 그림자라도 그들 가운데 누구에게도 덮이기를 바랐다. 또 예루살렘 근방의 여러 동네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병든 사람들과 악한 귀신에게 시달리는 사람들을 데리고 모여들었는데 그들은 모두 고침을 받았다. 베드로를 포함한 사도들의 일상의 삶은 다시 말하여 생명의 회복과 연, 연관이 있어요. 특별히 베드로가 의도적으로 병자를 고치고자 함도 아니었는데 베드로가 걸어가는데 그의 그림자라도 병자들에게 덮이면 아마도 회복이 된 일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이건 베드로의 의도와는 아무 관계 없어요. 보통 병을 고칠 때 내가 믿는다, 내가 원한다 라고 하면서 기도해 주잖아요. 열심히 기도해 주잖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지나가면서 그림자가 병자들에게 싹 덮였는데 그 병이 낫다라는 말이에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사도들의 관심이 그만큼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에 있었다라는 것, 성령이 이에 대하여 힘을 실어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사도들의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겠다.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겠다. 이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들의 머릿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져야 사람들이 회복되는 거예요. 이것이 그들의 최고의 관심이었다는 말입니다. 성령께서는 이런 마인드에 힘을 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생명의 능력은 실패가 없습니다. 생명으로 도전하거나 사람들에게 생명이, 기운이 전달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성경은 생명의 능력을 가진 사도들 주위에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때 뭐라고 표현됐습니까? 모두 고침받았더라고요. 여러분, 생명의 능력은 제한이 없습니다. 저는 연초부터 우리 안에 이미 허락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이 한 해 삼백육십오 일 정말로 우리를 통하여서 드러나는 역사가 우리의 한 해의 신앙생활 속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올해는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에요. 삼백육십육 일입니다. 어저께 우리가 사십 일 캠페인 잘 하라고 하나님이 하루 더 물어주셨어요. 그래서 어저께는 여러분 잘 쉬셨고 오늘부터 이제 삼백육십오 일 줄기차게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힘있게 드러내기를 간절히 소망하십시오. 성령께서 우리의 한 해의 삶 속에 능력을 드러낼 수 있도록 힘을 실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인 삶 가운데 이 능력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선교적 삶은 하나님 뜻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을 읽어보면은요, 유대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핍박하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왜? 유대 지도자들에게서는 사도들이 눈에 가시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유대교와 그리고 기독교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하나님 믿어요. 성경도 믿습니다. 그럼에도 그 차이가 뭡니까? 유대교는 말만 거창했지 생명의 능력이 없어요. 이런 유대교와는 달리 예수를 전하는 사도들에게는 생명의 능력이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현대 교회가 우리는 기독교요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구약도 믿고 신약도 믿고 우리는 기독교요라고 하는데, 실상 현대 교회의 모습은 유대교와 같은 모습이 많아, 많다고 저는 봐요. 왜? 생명의 능력이 현대 기독교는 거의 없으니까, 전무하니까. 고백은 있어요. 유대교도 고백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고백, 행위, 와, 우리랑 비교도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요, 성경을 딸딸딸 외웁니다. 구약을, 율법적 사항을 뭐 완전히 꿰어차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생명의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당연히 사람들의 생명의 능력 앞으로 몰릴 수밖에 없잖아요. 이에 시기심을 발동한 유대교 지도자들은 사도들에게 압력과 공권력을 행사해요. 성경을 보면 그들이 시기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그들의 시기심에 의하여 구금됩니다. 감옥에 갇힌 사도들에게. 그런데 말입니다, 믿기지 아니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밤에 주님의 천사가 감옥문을 열고 그들을 데리고 나와서 말하기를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남김없이 백성에게 전하여라 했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있었다. 성경 말씀 읽을 때는 큰 소리로 읽으십시오. 천사가 성경을 읽어보면 감옥문을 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천사가 감옥문을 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의 사명을 강하게 확증시키잖아요. 여러분, 인생에 어려움들이 경험되어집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이 경험되어질 때마다 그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을 벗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이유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단지 우리가 고통 느끼는 것을 너무 안타까워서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감화해 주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고통과 그리고 사방에 우겨 쌓인 모든 어려움들로부터 벗어나게 한다는 우리의 사명을 발휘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리 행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잔뜩 기도해놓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해놓고 난 다음에도 우리는 제자리에서요, 사명과는 관계없이 제자리에 머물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반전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굳게 닫혔던 감옥문을 천사가 연 이유는 오늘 성경 말씀 잘 보세요. 천사는 뭐라고 말합니까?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남김없이 백성에게 전하여라. 사도들은 이런 천사의 지시를 따라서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잘 보세요. 성경 잘 읽어보세요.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그들은 성전에 들어가 사명을 지속합니다. 어느 시간에? 새벽에. 성경 읽어, 성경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성전에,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있었다. 여러분, 이미 이 새벽 집회는 초대교회도 있었어요. 한국 사람만 대단한 게 아니라 선교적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시간이 따로 정해진 게 없는 거예요. 하루 이십사 시간이 하나님께 붙잡힌 시간이 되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그때 어떤 사람이 와서 그들에게 일렀다. 보십시오. 여러분이 옥에 가둔 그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암울하고 사방이 꽉 막힌 상황 속에서 탈출구가 보이지 않을 때 모든 것을 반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제시합니다. 공권력 그리고 세상의 강력한 힘, 저항할 수 없는 권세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성경을 읽어보며 그 유일한 방법은 본질적 삶의 추구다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인생의 본질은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인생의 본질, 그 본질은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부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본질의 삶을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이라고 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 다시 말하여 선교적 삶을 실행하고자 할 때 이를 막을 수 있는 힘, 권세, 능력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선교사님들한테 물어보세요. 선교 지역 안에서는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곳곳에서 드러난다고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선교적 삶이 본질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거예요. 사도들은 이 위대한 사실을 오순절 성령의 충만을 통하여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삶을 온전하게 선교적 삶으로 헌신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가슴이 뜨거워져요. 야, 우리의 이 나약한 신앙의 삶을 강력한 능력의 삶으로 바꿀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성경이 제시하는 유일한 최선의 방법은 그리스도의 증인의 자리에 서는 것이다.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 증인의 삶으로 완전히 재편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삼백육십오 일은 생명의 능력이 무한대로 드러나는 삶이 될 것이다. 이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해피할 것이다. 매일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오늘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실까에 대한 두근거리는 기대감을 갖고 눈을 뜰 수밖에 없을 것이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얼굴이 어떤 얼굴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너무 핍박도 많고 너무 압박도 많으니까 그래서 얼굴 찌그리면서 인상 쓰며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거기는 분명히 가난과 그리고 또 핍박이 또 고난이 하루의 삶 가운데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있었어요. 수없이 그러한 어려움을 맞닥뜨렸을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얼굴 속에 고통의 잔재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여러분, 스데반이 순교당할 때 그의 얼굴이 천사처럼 바뀌었어요. 왜? 심령 속에 하나님의 주신 능력과 은혜가 하루 종일 넘쳐났기 때문에. 저는 이런 모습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의 삶의 모습 가운데 재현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함으로 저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공권력이 사도들을 회유시킵니다. 그런 짓 하지 말라고. 그럴 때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요, 사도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큰 소리를 같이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작. 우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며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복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십니다. 사도들이 선교적 삶을 본질적 삶이라고 말하는 중요한 대목이에요. 본질과 비본질의 차이, 대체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비본질은 대체가 가능해요. 그러나 본질은 대체 불가 영역이에요. 그래서 본질에는 사람이 목숨을 걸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한마디로 목숨 걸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에 대해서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요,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당시 공권력이 이 사도들을 정말 압력을 행사해 가지고서 예수 못 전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뭐 주, 근데 그거 안 통할 것 같으니까 죽이려 합니다. 그때 가말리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가말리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 계획이나 활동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면 망할 것이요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면 여러분은, 여러분은 그것을 없애버릴 수 없어. 도리어 여러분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봐 두렵소. 지금 가말리엘이 말하는 게 뭡니까? 그 사람이 표현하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사람에게서 난 것, 하나님에게서 난 것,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걸 오늘날의 말로 표현하자면 비본질이냐 본질이냐 그 내용이에요. 가말리엘은 말합니다. 본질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고. 만약에 그것이 선교적 삶이 본질이라 그러면은 이건 하나님에 대한 대적이다. 그걸 못하게 한다면 그건 하나님에 대한 대적이다. 여러분, 선교적 삶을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방해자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미 초대교회 시절에는 공권력이었을지 모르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일지 모르지만 그 배후에는 사탄이 있었단 말입니다. 한마디로 본질적 삶을 제일 싫어하는 존재는 사탄이에요. 사탄은 하나님에 대한 대적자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선교적 삶을 어떤 특정한 사람의 삶이다라고 여기고 예수 믿는다면은 오늘 가말리엘의 표현에 의하면 이건 하나님에 대한 대적이에요. 사도들은 그 공권력 앞에서 굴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을 기뻐하면서 공회에서 물러나왔다. 그들은 날마다 성전에서 그리고 이 집 저 집에서 쉬지 않고 가르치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였다. 아멘. 선교적 삶에 대한 확신이 사도들에게 넘쳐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선교적 삶의 실천에 더욱 힘을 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근원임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이것이 예수의 증인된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삼백육십오 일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라는 사실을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드러냅시다. 할렐루야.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생명이 꿈틀거리는 삶으로 바뀌고 우리의 인생은 반전되어지는 삶으로 바뀝니다. 말씀 결론 짓겠습니다. 그리스도인 삶의 본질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삶을 이루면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의 능력이 흘러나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는 삶은 전적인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이 실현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기쁨을 가신 하나님은 절대적 후견이 되십니다. 선교적 삶이 진정한 본질이 됨을 확신하십시오. 그리고 선교적 삶을 실천하십시오. 선교적 삶을 실천하는 순간 인생이, 인생의 반전이 이루어지는 역사의 전환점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중요한 적용거리 두 가지 드립니다.
선교적 삶에 대한 확신 가져야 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선교적 삶, 선교적 삶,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드러낸 삶, 예수의 증인된 삶, 하루 종일 이 말씀을, 이 말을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성령께서 어느 순간에 선교적 삶이 내가 너에게 부여한 본질이다 라는 사실이 느껴지면서 갑자기 마음 가운데 깊은 conviction, 확신이 일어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어제 경험했어요. 또 한 번 경험했습니다. 하루 종일 선교적 삶, 선교적 삶, 하루 종일 일월 일일 제일 많이 제가 생각했던 이 키워드가 선교적 삶이었어요. 그런데 오후쯤 됐을 때 성령의 깊은 확신이 제 마음에 오기 시작했어요. 마음에 얼마나 큰 기쁨이 생기는지. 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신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삼백육십오 일 선교적 삶을 이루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는 제가 일 년 동안 어떻게 살아갈 것은 저의 resolution, 저의 일 년의 계획을 만드는 날이었어요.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가지고서 컴퓨터 놓고 내가 일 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하루 종일 생각하면서 계획서를 만들어 봤습니다. 저의 올해 한 해의 삶은 선교적 삶 중심으로 세워졌어요. 저에게 있어서의 제일 순위는 예수를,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세상에 전하는 삶이다. 말, 행동, 모든 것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기 위하여 나의 모든 행동은 여기에 초점 맞춰질 것이다. 기도하는데 제 마음 가운데 성령의 강한 은혜가 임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동일한 축복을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할 때 허락하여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